드디어 가는 휴가! 여행을 생각하면서 이번 여름을 버텨냈는데 139년 만에 왔다는 태풍. 잘 갔다 올 수 있을까? 5시 12분이고요. 5시 반에 나가기로 했는데 빨리 마지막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저분하죠? 어떡해요? 빨리 싸야지. 문을 닫아보겠습니다. 벌써 너무 무거운데? 큰일 났다. 먹태깡도 잘 챙겼습니다. 다 들켰다.
아, 들킴.
엥? 내 얼굴이 보이는데?
<laughs>
내 곁에 오랜 시간 있어준다는 사람.
세미 여기 봐봐.
이거 뭐야? 어? 그거 아니다.
어.
새로 산 거? 우와.
우와, 귀여워.
우와.
괜찮은데?
우와.
근데 안 올리신 지 좀 됐지 않아요?
네. 아니요. 어제 올렸어요. 차별에 관한 또 모르겠고요. 이만큼은 몇 달 전에 읽었고, 처음부터 다시 읽어야 되나? 몇 달째 이 내용이거든요.
네.
홍콩 도착할 때까지 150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Flight welcome aboard Asiana Line, a member of Star Alliance,
진짜 거짓 거짓 브이로그. 뭐야?
정말.
bound for Hong Kong International Airport. The current weather in Hong Kong is cloudy with a temperature of 29.
책 핀지 3초 만에 갑자기 3장 넘어갔어.
Thank you and enjoy the flight.
재밌어? 들리나?
I promise that you'll never find another like me. I know that I'm a handful, baby, You know I never think before I jump. And you're the kind of guy the ladies want. And there's a lot of cool chicks out there. I know that I went psycho on the phone. I never leave well enough alone. And trouble's gonna follow where I go. And there's a lot of cool chicks.
맛있게 먹어.
네.
어때? 뭐 먹었어?
나 이거.
I'm the only one of me. Baby, that's the fun of me.
좀 배부른데? 행주 너무
그거 알았어. 일부러.
저 혹시 사이다도 더 주실 수 있어요?
넌 그대로 그곳에서 움직이지 마. 내가 너의 공백을 한 칸씩 채워가.
몇 달은 품던 그 말로 멋진 옷을 지어 입곤 텅 빈 방에 누워 잠이 낮았지. Don't wanna wait on this feeling. I got a taste 이 바람을 난 놓치고 싶지 않아. 반짝이는 우린 거야. Don't wanna wait on this minute. 힘껏 안고 꿈을 꾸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너와 나 우리 memory.
AEL 탔고요. 카드도 교환했습니다.
해외 출장 한 번도 안 가봤어.
여행이랑 일하는 거랑 완전 달라. 니 가봤잖아, 그 학생 때.
아, 그때 놀러 갔지.
<laughs>
파이파에서 7일 있다 보면 다 돌아가겠어.
어. <laughs> 그래서 추억이다. 그래도 짧지만 그때 그 사람들이랑 친했는데 계곡도 가고 주영이랑 맞지?
어, 맞아, 맞아. 아직도 친하긴 해.
뭐?
구름 사진 안 찍었지.
어?
잔다고.
아, 아니 그거 <laughs> 찍으려고 했는데 내 얼굴을 보니까 아, 야 이거 찍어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
여기 되게 예쁘게 나오는데. 아닌걸? 그래서 이제 QR을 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아예 못 나가게 돼 있구나. 이거고요? 어떻게 하는 거야?
갖다 대면 안 돼?
됐다. 그냥 갖다 대면 돼. 여기 택시를 이제 타러 가야 되는데.
택시 타고 가는 게 편할라나?
호텔 셔틀이 있었는데 없어졌대. 아, 택시 왼쪽. 일단 나가볼게요.
관리를 어떻게 해야지?
돈 관리?
응. 일단은, 없네.
그거는 호텔 가서 생각해보자.
냉.
도띠 도띠 도.
아, <laughs> 어?
아,
듣고 계셨군요.
되게 참 친절하시다. 자동문, 자동문.
Harbour Grand Hong Kong, right?
오,
Yes.
Okay, let's go then.
Let's go.
Let's go.
Yeah. Bye bye.
Bye.
<laughs>
여기 또 한 명의 브이로거가 있습니다.
되게 친절하시다.
그니까. 좋은데?
오늘은 친절하기로 한 약속한 날인가 봐. 모든 사람이 다 친절해.
친절하게.
아, 신기해. 아, 이렇게 지하에 있던 거였구나.
우와.
난 버스 타보고 싶어.
2층?
어. 여긴가?
어, 맞다. 아닌가? 아, 뭘 냈는데. 어.
오,
Very nice.
Nice.
Very nice.
72. Thank you.
Welcome all together. 84, please.
아,
1 minute, please. Change.
thank you.
Thank you.
다.
아.
오! 불쌍해. 나는 놀러 왔지롱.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시간이 다 떴다.
분명 2시로 봤는데. 어쩔 거야, 이렇게 된 거.
우와, 바다다.
우와.
우와, 너무 좋다. 에, 비 맞았다. 물 떨어졌다.
그 비 아니고 새똥이 새.
아씨. 야, 새똥이가.
아니, <laughs> 그거를 믿으십니까?
아니지.
순수하시네요. 맥도날드 가볼게요. 다 이렇게 무단횡단을 하시네요, 그냥. 신기합니다. 교복 귀엽다.
어.
야, 너무 시원해.
진짜.
야, 교복 너무 귀여워.
잘했다.
귀요미들.
은채가 좋아하겠네.
이렇게인가 봐.
은채가 먹어야겠다.
어? 아, 이 건물 뒤편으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너무 어렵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에이, 너무 거지 같은데?
체크인 3시 20분? 키 받은 거 같은데? 어? 키 받은 거 같은데? 줄 서 있어 볼래? 수영장은 안 된답니다. <laughs>
어, 짱나네. 바다에 빠져있다. 하버에 빠져있다.
야, 계단 올라가야 돼?
설마.
아, 여기로 가래, 여기로.
아, 문자 꼭대기로 주셨네?
오, 야, 미쳤다, view.
<gasps> Two bed다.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나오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여기 할게.
와.
물. 여권.
와, 준비 끝났고요.
여권.
채미가 준 하트핀.
여권.
여권 찾아보세요.
여권. 40분 걸리네.
버스 타는 건 할 수 있겠는데.
내리는 거?
아니. 정류장 찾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정말.
진짜 정류장.
너무너무 이해가 안 갑니다. 그리고 버스비 11임. 너무 비쌈.
1,000원? 1,200원?
누구?
업무 연락 안 하나?
안 와. 센트럴 내릴 때 다시 킬게요.
여기는
네. 오, 여기 어디죠?
다비치 뮤비요.
<laughs> 이렇게 가고 싶었던?
에스컬레이터요. 그치만 저는 영화를 안 봤죠.
<laughs> 저도 안 봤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 뭐 되게 많아. 여기 말고 더 올라가야 되는 건가? 벽화거리가 나오는 데가 있거든?
응. 점점 습해지기 시작했어.
이게 뭐야?
这他妈的40岁，我不相信。
오. 야, 부동산 진짜 신기하다.
어.
월세가 490이라는 거겠지? 490이 얼마야?
어? 뭐야? 어, 가져왔었어.
맛있겠다. 드디어 첫 끼.
파이브가이즈.
케이크는 비추. 우리 부르는 거 아니겠지?
다 콜라가 너무 맛있네요. 어떻게 땅콩에 간을 했을까? 주사기를 넣어서. 한국엔 사람이 많은데 여긴 텅텅이야.
우리. 아유, sorry, sorry.
이거 18 맞지?
응. 우리한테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시켰고요.
이제 안 먹을래.
너무 맛있어서?
어.
저번에 내가 노래 불렀다는 그 사람도 있다. 그 사람들이 보니까.
아, 진짜?
그 주문받은 여자가 기억나.
응.
아, 찐이다.
고마워, 행주.
야, 왜 이렇게 커? 진짜 감자튀김 개 많지?
어.
이게 레귤러야.
찢을까?
태미의 첫 파이브가이즈.
요즘도 강남에 줄 서나?
그러지 않을까?
야, 이거 먹으면 진짜 배 터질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야,
와, 연기 봐.
패티가 두 개나 들어가네? 살짝 살짝 충격받는 게 하나 있는데 6만 원이야?
어?
300 줬잖아.
응. 4만 원이지.
아, 4만 원이야?
이 집에 4,000원, 3,800원이었으니까 알지? 한 5만 원 하겠다.
한국에서도 이럴걸? 한 입에 못 먹겠어.
여기 사람 없고 맥도날드에 사람이 많아.
음, 국가에서?
건너편. 심포니 보러 갈 거잖아?
응. 음, 고기
거기 맛있지?
개 맛있다.
이거 먹고 그게 8시 한단 말이야. 천천히 가면 되겠다.
어.
8시에 딱 매니저 쇼를 해.
버섯 있는 것도 너무 좋다.
아?
버섯.
그때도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고 이게 첫 끼였거든?
응,
내가 맥도날드 가려다가 음식점 헤매다 헤매다가 여기로 갔어.
응,
근데 다들 배고프니까 밀크쉐이크도 시켜야 되고 뭐 이것도 유명하고 해가지고 베이컨 추가하고 큰 거 다 시켰는데 이게 오리지널이잖아.
응, 응, 응.
이거는 진짜 더 많은 거야.
아,
다 못 먹고 늦게 해가지고 점이야.
그러면 너무 맛있어.
알겠어.
내가 먹은 햄버거 중에 제일 맛있어. 진짜. 고기가 미쳤어요.
해준다는 사람 사랑해 너뿐이야. 난 오직 너야. 내가 사는 이유 세상에 단 한 사람 너만이 내 운명이니까.
네? 어? 나 이렇게 찍어주면 안 돼? 일로 가는 거 맞겠죠?
네.
저희는 심포니 오브 라이트 보러 가는 길이고요.
침사추이를 가는 중입니다.
<gasps> 멀리서 봐도 이쁘다. 10분 남았어요, 10분. 저기거든요? 근데 저긴데. 아, 잠깐만. 어떻게 건너? 안전하게 저기로 가보겠습니다. 진짜 이쁘다. 태풍 와서 걱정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날씨가 좋아가지고.
좋네요.
건너야 돼.
건널까?
한 번만 한 번.
저기가 맞긴 한데, 아, 지도를 켜야 되는데 너무 귀찮거든요?
자, 갈게요.
와.
손 씻고 싶다.
진짜?
2분.
와우.
진짜 그거 같다. 청계천이란 데 있다.
이렇게 들어가 볼까? 뭔지 모르겠지만. 일로 와봐. 맞아, 맞아.
여기야?
근데 여기 2층에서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 같긴 한데 계단 오르기 힘드니까 그냥 1층 가자.
응. 네, 뭐야 근데 야경?
레이저쇼.
OMG. 빛번짐 카메라 좀 닦아야겠다. 야, 안 봐도 예쁜데?
그치?
어. 미쳤다. 어.
근데 잘 봐야 됨. 이런 날씨에는 레이저 잘 안 보여가지고.
야, 미쳤다. 야, 이런 미쳤어? 야, 대박인데? 미친 거 아니가? 솔직히 옷 좀 보여줄게.
어어어.
야경 개 예쁜데? 나 깜짝 놀랐다.
이쁘지?
와.
나 이거 오늘 좀 사람 널널하네. 태풍이 와서 그런가?
야, 야경 미쳤다.
너무 예쁘다.
나 너무 경이로운데?
3분 남았어요. 노래 나오나?
어.
나오고 있다. 저 보이나? 희미하게.
야, 뒤에서 쏘는데? 뒤에도 쏘는데?
양옆에서 봤어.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
신기한데, 되게?
나온다.
이게 진짜 미친 것 같다.
어디? 음악에 맞춰서 움직인다, 봐봐.
어, 진짜네?
저기 하트도 그래.
네? 근데 이 건물이 뭔데? 일하는 회사 건물이가.
몰라.
<laughs> 너무 궁금해. 레이저 쇼를 위해 지은 건물 아닐 거 아니야. 직장인이 되니까 저 사람들이 다 야근을 하는가 싶네. 않나?
<laughs>
왜 지금 시간이 8시인데 다 불 켜져 있는 거야?
그건 또 그렇다.
맞지?
야경 잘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카메라가 꺼지면서 멈췄다. 가려고 했던 아디다스도 내 눈앞에서 셔터가 내려가고 숙소에서 충전을 걸어도 카메라가 안 켜져서 그 순간부터 여행에 집중이 안 됐다.
아닐걸?
갑자기 켜지지 않습니다. 어? 뭔 소리 났는데?
어, 거기서?
화면이 들어왔어. 잠깐, 근데 불이 안 들어와. 이건 뭐야?
충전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아니 근데 그냥 건들지 말까?
이제 정신을 차려 충전이 되는 거 아니야?
불이 들어와야 되거든?
응, 일단 냅둬보자.
아, 이게 켜진 건가?
그러니까 충전 이제 막. 야, 내일 놔두자 이거. 그냥 쓰지 말자.
불캠 꺼져.
Happy happy happy.
잿빛으로 가득한 세상의 색을 더해가 터질 듯한 화려한 빛깔 원하는 대로 원하는 만큼 쏟아부어봐. 말이 안 통할 때도 감정은 전해지니까 소리쳐봐 외쳐봐. 사랑 원하는 대로 원하는 만큼 계속 질러봐. 나도 껴도 될까? 머뭇거리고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바로 들어와. Want you to sing it with me. 여기부터 지금부터 한 걸음씩 앞으로 끝없는 행진에 함께해. 한 번만 더 지금부터 언제든 어디서든 계속되고 있을 our love parade.